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대천사피티입니다. 아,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못하는데 죄송합니다. 녹화 방송만 올려서. 아, 제가 꼭 스타 방송을 유즈맵을 올리도록 해드릴게요. 제가 야근 크리티컬 때문에 이런 거 못하는 것 때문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지금 근황을 보자면 Dark Elixir 두 개를 업그레이드했고, 음, 지금 마법사 타워 이제 정제소랑 저장소를 좀 업그레이드 해주고, 음, 아, 그래야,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정제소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, 음, 장인 다섯 마리가 있으니까 연구소는 계속 꾸준히 해주고, 이제 바바리안 킹도 레벨 오 되니까 스킬을 쓸 수 있네요. 이제 곧 아주 행복하군요. 아, 이제 빨리 구월을 가고 싶군요. 구월 삼백만 원으로 가면 십 일이 걸리죠. 아, 가고 싶긴 해요. 퀸이랑 이제 아처퀸, 그리고 이거 석궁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. 일단 벽은 그 사이에 제가 업그레이드는 다 했습니다. 완벽하게. <laughs> 아, 마음에 들어. 너무 마음에 드는 벽입니다. 내가 봐도 완벽해. 음, 솔직히 인터했지만 쳇, 함정이군. 이 한 개는 어디서 남았는지 모르겠네. 분명히 거기서는 한 개가 안 남았는데 이 한 개는 어디서 남았는지 모르겠단 말이야. 그 다음에 클랜전. 아, 일단은 참가해 주신 분들부터 다 보여드리겠죠. 자, 일단 이름이 다 나옵니다. 저것보다는 이게 나아요. 참가 안 한 사람들 꼭 내가 요, 녹화 방송, 이 하이퍼 스트라이커 얘가 무슨 짓을 하고 갔는지 압니까 여러분? 나한테, 아니 얘가 공대였어. 뭐라는지 알아? 나보고, 아니 나보고란다. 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클랜 보기라기보다는 프로필, 방문. 얘가 와, 어이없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택견 서드님을 추방시키고, 아, 뭐라는지 알아? 아, 친구가 그랬어요. 친구가 그랬어요. 친구가 그랬어요. 그리고 나가요. 공대였는데. 이래서 공대를 마음대로 주지 마세요 여러분. 저처럼 이런 꼴 납니다. 절대 공대를 함부로 주지 마세요. 너 내가 녹화 찍었어. 너희 나쁜 놈 추방시키고 나갔어. 내가 그래가지고 클랜, 어? 클랜 메시지까지 날려가지고 내가 얼마나 난리쳤는지 알아? 너 때문에?
이래서 공대를 함부로 주면 안 되는군. 제기래. 제기래. 내가 얼마나 난리친지 알아요? 지금 또 골련 남녀를 한 명 추방시키고 혼자 나갔네요. 지금부터 잠시 모든 클랜을 장로가라 공대인분들 잠시 강등됩니다라고 내가 꼭 뚝뚝 날렸어. 이, 이 아이 이걸 아, 이, 아. 나 아무튼요. 오늘은 클랜전을 보였는데 오늘은 하이라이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아까 전 모비즌으로 녹화했는데 뭔지 아십니까? 소리는 나오고 영상은 안 나와요. 이 어플을 좀 안 좋아. 내 폰이 싸구려해서 그럴 수도 있어. 자, 일단은 벌룬 한 마리로 지원병을 한 마리 꺼내주고, 일단 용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미니언을 소환해가지고 유인하네요. 제거. 제거되고 그 다음에 벌룬을 투입해줍니다. Good. 여기서 중요한 건 포션을 네 개 딱 깔아줬죠. 빨리 제거할 수 있게. 왜냐면 대공포가 딱 중간에 있기 때문에 빨리 대공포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포션을 딱 이렇게 네 개. 아주 좋은 거죠. 이 두 갈래 길로 쫙 나가는 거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. 나도 꼭 벌룬 라벌미 조합을 꼭 해보겠습니다. 언젠가는 한 달이든 이, 두 달 후든 십 년이 지나든 십 년 후에 이거 말고 더 재밌는 거 나오겠지? 아마도 그럴 거야. 그리고 알렉스님은 아, 골렘 두 마리 그리고 마녀 라위위 조합을 갔습니다. 우리말 아 라, 라위위란다. 골위위지. 뭔 라위위야. 아, 골위위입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우리나라 말로 해도 골마마, 마법사, 마녀, witch, wizard. 어이? 뭐 골마마나 골위위야. <clears throat> 음, 일단은 한지안님의 아, 완파를 해주셨어요. 어, 도도님이 이거 또 벌룬. 한지안님이 이번에 하이라이트로 보여드릴 거 완파 영상 골위위. 내가 좋아하는 조합 골위위. 내가 구월 가면 꼭, 꼭 골위위 갑니다. 내가 꼭 골위위 갑니다. 두고 봐. 나 꼭 골위위 갈 거야.
꼭 골비비를 가겠습니다, 여러분. 두고 보세요. 나는 마녀 레벨 이까지 업그레이드 하고 가겠어. 그건 십 홀에서 가능한가? 아니겠지? 저게 골렘이 좋은 게 죽으면은 아, 새끼 골렘으로 분리되기 때문에, 그리고 잘 죽진 않아요. 좋고. 골렘은 자이언트처럼 공격 타워 위주로 때립니다. 반대에 비해 마녀는 가까운 건물이나 해골들도 마찬가지죠. 이러면서 완파가 됐네요. 내가 좋아하는 골비비 조합. 지금 십일 분 남았는데 상대방이 쳐들어왔는데 아직 상대방은 쳐들어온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. 보면 지금 별로 별도 못 땄어요. 지금 우리나 아 우리나라는 지금 다 털렸군. 내 기지. 제 기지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 상대가 클로웠는데 또 드래곤 러시가 왔어요. 근데 좀 그때는 아니다, 불, 벌룬이 왔죠 저번에. 이번엔 상대방이 드래곤이 쳐들어를 봅니다. 일단 제, 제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위주에는 클랜성, 어, 그리고 대공포, 전기타워, 그리고 모든 공중함정은 중앙에 있습니다. 안티 에어 배치라고 할 수도 있죠. 보면 해골도 나오죠. 해골이 나왔는데 금방 죽어버렸어. 제기랄. 보다시피 완파를 못합니다. 마을회관을 딱 중앙에 놓지 않고 딱 여기다 놓는 조합. 근데 여기서 용이 쳐들어왔으면 좀 마을회관이 깨질 우려가 있었죠, 여기. 대부분은 용러시나 뭐 일반 조합이기 때문에. 엘제이스님이 여기 쳐들어갔어? 뭘로 쳐들어간 거지? 아, 벌룬 조합이군요. 한번 볼까? 레벨 삼의 벌룬이라. 뭐지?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? 벌룬 조합이군. 똑같군. 라범이. 근데 마을 회관이 안 깨졌습니다, 여러분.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마을 회관이 안 깨졌습니다. 중앙에. 아, 깨지겠군요. 깨지군. 시간이 없는 건가? 유닛이 없는 건가? 유닛이 없는 거군. 아니야, 금방 죽는 건가? 네, 금방 죽는 거군. <clears throat> 제가 쳐들어간 거는 좀 허접스럽네요. 보여주기가 쪽팔리면서도 저는 일단 여기를 딱 집중적으로 했는데, 일단 여기 제거, 그 다음에 요, 여기를 갈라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투여를 했는데 용이 너무 가까운 데만 때려요. 보면 저기로 따로 놉니다. 마법사 타워를 때리고 얘도 가까이 가서 다른 데 놀아요. 대공포를 때릴 생각을 안 합니다, 여러분. 드디어 대공포를 때리기 시작해요. 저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. 이건 노답입니다. 이건 내가 잘못 들어갔어. 그래도 마을 해관을 아 별 하나 따가있구나 했는데 겨우 그래도 드래곤이 마지막까지 때려줘서 고맙군, 고맙더라군요. 제기랄. 여러분도 제 배치를 한번 써보세요. 아주 좋습니다. 아이쿠, 괜찮아요 은근히. 아, 이거 폭탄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. 그럼 간지나게 딱 변신이 되는데. 요거 업그레이드 한번 다음에 걸 봤는데 요거 해골 바가지 업그레이드 다, 그러니까 엘릭서로 할 것이냐 백만원이야. 우와, 이걸 어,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냐 다음에. 세상에, 이거 하려면 진짜 바, 아 진짜 그러니까 모든 방어시설을 올리고 해야 되는 거구나. 이제 지금 발키리를 가고 이제 페카도 하나, 이번에 클랜전 이겨서 돈 해서 페카는 하나 뽑아서 다음에 페카 wizard 아 자이언트 조합으로 제가 한번 클랜전을 참가해볼게요. 아 만약에 이게 잘 되면요, 이게 아, 뽑고도 내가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뽑고 어떻게 쳐들어가느냐 이런 거 공부도 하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만 대천사 피티였고요. 여러분 다음에 음 제가 아프리카 방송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바리안 킹 빨리 스킬을 배워라. 안 그래? 괌 질러야지. 괌 질러. 야? 아 해야지. 이 자식이. 야. 그렇지.